해파리는 해양 생물 중에서도 독특한 생물로 그 성장 과정은 흥미로운 면이 있습니다. 해파리의 수명은 일반적으로 2년 정도이며 성장하는데 약 25일이 걸립니다. 해파리는 진폐동물에 속하며 그들은 몸에 투명한 젤리 같은 물질과 심한 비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파리는 작은 폭의 모낭에 알을 낳습니다. 알이 부화되면 작은 해파리가 나오는데 이를 폴립이라고 부릅니다. 폴립은 서식지를 찾아나가 성장하며 그 과정에서 더 큰 형태의 해파리로 변모하게 됩니다. 이어서 해파리는 성체가 되어 번식하게 됩니다. 해파리는 자신의 몸에 있는 치위석이 빛을 내며 먹이를 끌어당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작은 물고기나 플랑크톤을 먹이로 삼아 생존합니다. 이러한 먹이사슬의 하단에 위치하고 있지만 해파리는 대양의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파리는 경제적 가치도 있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해파리를 음식으로 섭취하기도 합니다. 또한 해파리의 젤리를 이용해 다양한 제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부 해파리는 인간에게 위험을 끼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해파리의 성장 과정은 우리에게 자연의 신비로움을 보여주는데 이 작은 바다의 주민들이 가진 놀라운 특징들을 통해 우리는 대양의 신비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파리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호기심과 경이로움을 선사하는 동시에 우리의 바다 생태계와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많은 연구와 보호 대책을 통해 해파리와 함께 조화롭게 공존해야 합니다.